그래서 정적인 컨텐츠의 한계에서 좀 발생하는 문제를 똑똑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PHP라는 걸 사용할 겁니다. PHP. 그래서 설치하는 거는 수업 페이지에 업로드 할게요, 지금. 지금 이것도 구글에 다 있어요. 수업 페이지 새로 고침 해보시면 PHP 설치 및 세팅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순서대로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MySQL 설치할 때랑 비슷하게 위에서 아래 순서대로 할 겁니다. 그래서 직접 일일이 타이핑하지 마시고요. 먼저 잠깐 하기 전에 홈으로 먼저 갑시다. 여기서 이제 PHP 지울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PHP로 시작하는 모든 것을 지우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지웠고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순서대로 하는 거예요. 순서대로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는 잠깐, 그 다음엔 이거 할 거예요. 이거 뭐 여기 에러 떴다고 해가지고 좀 쫄 필요 없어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고 PHP 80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지금 하는 게 뭔지 구체적으로 알아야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이런 작업 검색하면 나오는 거라서 자료 따라하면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지금 하는 건 뭐냐, 최신 버전 사용할 수 있는 세팅 비슷한 거 하면서 설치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진짜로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좀 기다리고요. 될 때까지.
자, 설치까지 완료했고요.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스타트부터 하시면 돼요. 실행 및 활성화 부분에 있어요. 그리고 활성화. 활성화했고 상태도 확인해보죠. 자, 초록불 잘 들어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PHP 프로세스 및 포트 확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설정하는 건 아니고 그냥 확인하는 거예요. 눈으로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 번씩 해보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뭐 PHP FPM이라는 게 여러 개 떠 있죠. 그래서 뭐 PHP를 사용해 가지고 좀 동적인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동적인 컨텐츠 만들 때 기본적인 PHP를 사용하는 게 방식이 있어요. 이게 공장이라고 할게요. 공장이에요. 공장. 공장이고 그 공장 앞에 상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사용자가 있습니다. 사용자가 있는데 상점에 사용자가 어떤 요청을 보냅니다. 상점에 어떤 요청을 보내요. 이거는 뭐 그래서 요청을 보내가지고 상점에 이제 잠깐만요. 아, 그래. 이 요청을 보내기 전에 좀 PHP를 사용해가지고 어떤 툴을 만들었습니다. 틀을 만들었는데 이 정적인 컨텐츠를 다룰 때 여기 보시면 틀이라고 부를 만한 게 있나요? 그러니까 틀이라는 게 정해진 모양과 이런 게 있고 뭐 이런 모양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뭘 넣느냐에 따라서 큰 형태는 같지만 이제 안에 내용물이 달라지는, 그렇게 만드는 틀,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건 없죠. 그냥 파일 만들었고 안에다가 이런 내용 써놓고, 맞죠? 근데 이제 여러가지 요청이 들어올 때 좀 미리 찍어두고 관리하는 상황이었으면 이제부터는 PHP를 써가지고 틀이라는 걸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대학 원서나 뭐 수시 원서 아니면 뭐 취업 원서 뭐 할 때 이력서나 이런 거 서식 있죠? 뭐 그런 서식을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하거나 뭐 회사에서 제공하는 서식을 이용하거나 어쨌든 이 서식을 구해가지고 내용을 채우죠. 이력서 서식, 뭐 지원서 서식 직접 만들 수는 있지만 굳이 그렇게는 안 해요. 그래서 이미 좀 사용하는 폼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가지고 거기에 데이터만 채울 뿐인데 그런 서식이 틀입니다. 구구단을 하나하나 이렇게 찍고 있잖아요. 1단, 2단. 그렇게 안 하고 PHP를 이용해가지고 그런 틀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 틀을 사용해가지고 여러 개 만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뭐 이런 식으로 돼요. 자, 그러면 뭐가 발전한 거죠? 처음에 했던 방식과 내가 틀을 만들고 틀을 이용하는 것 중에서 뭐가 더 발전한 상태죠? <clears throat> 그냥 쉽게 말해서 그냥 틀 사용한다는 거 빼고는 크게 없어요. 파일을 매번 이렇게 새로 만들어 가지고 내용 복붙하고 숫자 바꾸고 그런 건 수작업이죠. 근데 말고 그렇게 말고 그래서 뭐 이런 폼 있죠. 이런 폼. 그래서 이런 폼을 가지고 이제 내가 간단하게 일부만 수정하면 그 틀대로 나오도록, 그러면 이제 좀 편하겠죠. 그런 과정 때문에 PHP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같은 이름이 여러 개 있죠. 그리고 지금 이게 깨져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네, 현재 상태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보다 더 좀 발전한 상태가 있는데 그걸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 있는 구구단 1, 2 이 파일은 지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있을 거니까 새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새로 작성하고 구구단.php 이제 이 안에다가 어떤 내용을 써야죠. 일단은 meta character set 한글 깨지면 안 되니까 UTF-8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부터 PHP 문법을 사용할 거예요. 꺾쇠 하나 열고 물음표에 PHP 그 다음에 달러 단은 1 자 이렇게 그런 다음에 h1 태그 써가지고 여기 안에다가도 이게 아, 이거였나? PHP i는 1부터 해가지고 이게 i가 10 직전까지 i는 1씩 증가하면서 이게 탭 해도 되나? 혹시 모르니까 그냥 탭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바꿀게요. Div 태그 안에다가 PHP PHP? 아닌데 PHP 말고 요게 이게 저도 PHP 문법은 잘 전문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서 조금 버벅거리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 I는 여기는 이제 I 이렇게 그리고 닫아주고 이렇게 뭐 PHP 문법 알면 좋지만 뭐 모른다고 불리할 건 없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 PHP 문법을 사용해가지고 만들었어요. 전에 만들었던 뭐 HTML 파일에 좀 비해서 좀 많이 다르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걸 웹에서 보는 걸 시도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크롬으로 갔다가 이런 거 없으니까 구구단.php. 자, 이거 엔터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다운로드 되죠. 이 PHP는 브라우저에서 그냥 못 열어요. 일단 지금은 틀을 하나 만들어 놓은 겁니다. 틀이 어떤 일을 하는지보다 이게 틀이라는 거에 좀 집중하시고요. 우리가 지금 PHP 설치하면은 SSH 접속하듯이 내부에서도 PHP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다시 웹에서 사이트 3에서 여기로 이동하고 명령어는 PHP입니다. 이 안에다 구구단.php. 자, 이러면 안에 들어있는 내용 볼 수 있어요. 어때요? 좀 비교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이제 지금 여러 번 파일은 이런 상태인데 곱하기 9까지, 곱하기 9까지 나오죠. 근데 입력되는 모양은 안 보이고요. 자, 그럼 이번에 단의 값을 2라고 바꿨고 저장하고 다시 한번 하면 2단 나오죠. 그래서 계산 결과까지 알아서 바뀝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게 틀이 되는 거고요. 단의 값만 바꾸면서 HTML을 만드는 상황까지 봤어요. 그리고 보다 보면 알다시피 이 PHP 파일 열어볼 건데, 열어보면 어때요? 이 문서 자체를 출력해주죠. 여기서는 이제 PHP 문법을 PHP로 변형해서 읽었고, cat으로 했을 땐 그렇지 않은 겁니다. 텍스트 자체를 읽은 거라서 달라요. 그러면 일단 다시 단의 값을 1로 바꾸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PHP 하고 구구단.php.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에 구구단 1 underbar 1.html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들어가 보죠. 나오죠. 1단. 자, 그리고 이번에는 2단으로 바꾸고요. 여기를 2로 바꾸고. 그러면 여기 새로 고침하면은 1단, 2단 생겼죠. 당연히 2단 나오고요. 자, 그러면 전보다는 훨씬 간단해졌습니다. 틀을 만들었고요. 틀 안에 있는 이 단이라는 변수의 값만 바꾸면 알아서 구구단 연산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연산을 직접 할 필요 없고요. 알아서 해줍니다. 자, 그런데 자, 이 상황도 문제가 있어요. 감 오죠? 완벽하게 동적인 컨텐츠가 아닙니다. 일단 보시면은 <clears throat> 결국 하나하나 만들어야 된다는 점이 있어요. 단의 값을 우리가 수동으로 바꿨잖아요. 계속. 그래서 틀을 사용해가지고 일일이 계산을 안 해도 된다는 점이 있지만 이렇게 미리 만들지 않을 경우 사용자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할게요. 이 공장이 아니라 아니다, 그냥 다 지우고 하죠. 이번에는 조금 작은 작업장이 있어요. 얘는 공장보다 규모가 작은 작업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작업장이 있고 이 앞에 똑같이 마찬가지로 상점은 있습니다. 얘는 상점. 그리고 이제 똑같이 사용자가 있겠죠. 그러면 이번에 사용자가 상점에 이 요청이라는 걸 보냅니다. 사용자가 요청을 보내면 이 작업장 안에는 만든 틀만 있습니다.
만든 틀 한 이 정도 있다고 할게요. 그래서 이거 하나 만들고 사용자가 요청을 보내고 상점에서 다시 작업장으로 이제 요청을 보내면 이 요청을 받았을 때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58,000단을 요구해요. 그러면 이제 58,000단을 가져오라고 여기다가 전달합니다. 작업장에. 명령을 받으면 이 틀은 계산해가지고 58,000단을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게 동적인 컨텐츠가 되는 거예요. 사용자가 원하는 바를 요구할 수 있게 하는 거고, 요구를 하면 그 요구사항의 결과를 들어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요청을 이렇게 받기만 하면 만들어서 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할 거예요. Sudo ps aux. 자, 여기 보면은 이제는 틀이 대기해야 돼요. 사용자의 요청이 어떤 게 들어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요청이 들어오자마자 58,000단 이거를 낚아채고요. 처리를 최대한 빨리 하고 돌려줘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 띄우고 있죠. 그래서 여러 개 동시에 켜져 있는 겁니다. 어떤 요청이든 즉각적인 대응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거에서 요청이 추가로 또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더 세팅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NLP, fgrep. 자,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요. 뭐 이렇게 해도 그대로네. 아, 이건 뭐냐면 이 포트 상태를 볼 수 있는 상태인데, 이게 PHP의 경우는 기본 포트가 9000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여기 보이시죠? 로컬에 9000이죠. 9000 포트를 사용합니다. Edit plus 1단, 2단 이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진짜 동적인 컨텐츠 만들기 위한 작업을 할 겁니다. 일단은 현재 리눅스가 있죠. 리눅스 안에는 Nginx가 있고요. 그리고 PHP, 잠깐, PHP도 설치했죠. PHP. 그리고 이제 Nginx 안에 web root 폴더가 있죠. Web root 폴더는 그냥 이렇게 그릴게요. 그래서 web root 폴더 안에 있는 파일이 사용자의 요청을 받았을 때 그 응답이 결과가 돼서 밖으로 나가서 우리 보는 화면에 보이는 거죠. 그리고 PHP 문서를 보려고 하면은 그냥 못 돌려주니까 다운로드해서 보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열만한 게 안 보이네요. 못 보는 거고 있어야 되겠는데 뭐 안 봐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진 건데 사용자가 무슨 요청을 보내겠죠. 사용자가 이 안쪽으로 요청을 보냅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게 PHP 파일에 대한 요청이 왔으니까 그걸 보여줄 수 있는 세팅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다운로드 하는 걸 막기 위해서. 세팅은 그러면 PHP랑 Nginx 중에 어디에다 해야 될까요? 사용자가 이 요청을 어디에다 보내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웹서버죠. 웹서버. 웹이 그냥 PHP를 주려고 하면은 브라우저에서 다운로드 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용자의 요청을 받은 웹이 그냥 돌려주려고 하다 보니까 다운로드가 된 상황이죠. 그러면 이제 그걸 반환해서 돌려줘야 되고. 그래서 Nginx 이 웹서버 세팅을 해야 됩니다. 웹서버에 세팅도 이제 아마 수업 페이지에다 제가 올려놨는지 한번 볼게요. 있네요. 수업 페이지에 세팅이 있습니다.